안녕하세요. 라이트하우스 강동 김희중 목사입니다. 오늘부터 라이트하우스 강동은 성경배경 시리즈로 함께 성경을 공부해 보고자 합니다. 오늘은 서론 시간인데요. 성경 배경을 우리가 왜 공부해야 하는가 먼저 한번 이야기해 보면, 성경은 텍스트로, 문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우리가 그 성경을 글로써 접하고 읽게 되는 것이지요. 그런데 이 텍스트에는 감싸고 있는 context가 존재합니다. 그것은 역사적인 배경일 수도 있고요, 문화적인 배경일 수도 있고요, 지리적인 배경일 수도 있습니다. 또한 좀 작게는 이 성경을 쓰고 읽었던 사람들의 당시의 상황, 환경과 같은 것들이 텍스트를 감싸고 있는 context가 될 것입니다. 단순히 텍스트만 이해하고 텍스트를 통해서 좋은 글귀를 발견하고 그 안에서 말씀을 전할 수도 있지만, 그러다 보면 성경에 대한 오해와 오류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. 그러니까 우리가 context를 이해한 다음에 텍스트를 함께 묵상할 때에 이 텍스트에서 오는 은혜가 더욱 깊고 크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 배경을 함께 연구해 보고자 합니다. 예를 들면요, 제가 그냥 이렇게 얘기합니다. 사람들한테, 아, 저는 지금 햄버거가 먹고 싶어요. 그런데 제 context를, 김희중이라고 하는 사람의 context를 이해하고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. 아, 저 사람 또 햄버거 먹고 싶어 하네. 왜냐면 맨날 햄버거를 먹고 싶어 하니까요. 그런데 만약에 제 context를 알지 못하는 사람이 제 이 말을 들었을 때는, 아, 저 사람이 오늘 특별하게 햄버거가 먹고 싶구나 라는 오해가 생길 수도 있는 것이죠. 쉽게 설명했지만 우리는 이 성경이라고 하는 텍스트를 조금 더 바르게 그리고 좀 더 은혜롭게 이해하기 위해서 이 문화적 배경과 시대 사회적 배경에 관하여서 함께 공부하고 나누어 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 그렇다고 해서 그 깊이가 굉장히 깊게 들어가는 것은 아니고 조금은 가볍고 쉽게 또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게 또 재밌게 한번 풀어나가 보고자 합니다. 왜 우리가 그러면 이 context를 보는가? 성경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된 말씀이지만 그것은 어떠한 역사 속에 놓여져 있습니다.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부족사로부터 시작된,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 이 성경의 역사는 사실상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한 나라의 역사이고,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고 또 그 후에 신약의 역사가 지속되어집니다. 그런데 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는 그냥 자기네들끼리 독립적으로 존재했던 나라가 아니라 고대근동이라고 하는 context 안에 있었던 나라인 것이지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 역사적인 배경을 이해하지 않고서는 구약에서 등장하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. 신약을 함께 볼 때에도 바울 서신과 사복음서 속에서 등장하는 이야기들은 당시 로마라고 하는, 그리고 소아시아의 문화, 또 소아시아 도시들의 특징을 이해한다면 우리가 신약 성경을 이해하고 공부하는 데에 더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고대근동의 역사로부터 또 로마의 역사, 또 그 후의 이야기들까지 함께 보면서 이 텍스트, 성경의 이야기를 좀 더 깊게 나눠보고자 합니다. 성경은 쓴 사람이 있고 읽은 사람이 있습니다. 발신자가 있고 수신자가 있다는 것인데요. 사실 성경의 구약으로부터 신약에 이르기까지 모든 저자들은 각자의 시대적 상황이 있었고 또 각자의 개인적인 환경과 개인적인 역사가 있었고, 신약에선 이것이 너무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구약에서도 마찬가지로 이것이 굉장히 잘 나타납니다. 예를 들면 선지서 같은 것들이죠. 우리는 그냥 선지서를 그냥 읽습니다. 이사야, 예레미야, 뭐 또 에스겔 뭐 이렇게 읽어요. 하지만 이 선지자들마다 시대적으로 활동했던 시기가 달라요. 그리고 그 당시에 어떤 왕이 다스렸는지도 다릅니다. 그리고 그 선지자가 활동할 때의 세계 패권을 누가 갖고 있었는지도 다르지요. 이것을 이해하고 성경을 읽으면 그 문자에서 오는 깊이가 달라진다는 겁니다. 신약은 더 심하지요. 왜냐하면 도시와 또 인물에게 쓴 편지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 신약에 쓰여진 도시가 어떤 상황이었는가, 그리고 이 시대에는 어떤 문제가 있었는가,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살펴보면 성경을 보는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. 사복음서가 특히나 그런데요. 우리는 사복음서를 그냥 사복음서다, 예수님의 이야기다라고 지나칠 때가 있습니다. 그런데 사복음서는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를 다룬 것은 동일하지만 그 안에 디테일이 달라요. 왜 다를까요? 쓴 사람이 다르죠. 마태, 마가, 누가, 요한 다른 사람이 썼습니다. 그리고 또한 서신을 받은 사람들이 다릅니다. 어떤 상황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를 받았는가, 이것이 굉장히 그 안에 담겨진 내용의 차이를 가져다 줍니다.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이해하고 읽을 때에 큰 은혜가 있는 것이지요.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우리는 이 context를 통해서 왜 은혜를 받을 수 있는가에 관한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해보고자 합니다. 왜일까요? 우리가 사는 삶, 나의 인생, 나의 이 지금의 걸음도 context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. 우리는 그냥 문자적인 인생을 살아가지 않죠. 굉장히 나의 삶이 다양한 환경으로 또 다양한 역사로 다양한 순간들을 지나갑니다. 어떤 일이 발생할지 또 어떠한 상황을 지나갈지 알 수 없습니다. 그렇다면 내 인생에도 context가 존재하고 성경에도 context가 존재하는데, 성경의 context를 통하여서 이 텍스트를 해석한 다음에 이 해석한 것을 나의 context에 비추어서 내 삶에 적용할 때에 놀라운 은혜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문맥 안에 있는 성경을 이해하여 나의 문맥 속에 적용시키는 것, 이것은 우리에게 큰 은혜와 또 기쁨이 될 줄을 믿습니다. 이제 우리는 다음 주에는 구약의 전체적인 역사를 먼저 살펴보므로 구약의 역사, 신약의 역사, 그리고 모세오경, 사복음서 이렇게 순서대로 성경들을 좀 함께 봐보고자 합니다. 한 10분 정도의 시간일 것이고요. 이 성경을 함께 배경을 통하여서 본다면 우리에게 굉장히 큰 의미와 은혜가 있을 줄을 믿습니다. 그러면 다음 주 금요일에 구약의 역사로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